도샘과 함께하는 Do it Korean shadowing project 1. 53. 숙제 때문에 못 갈 것 같아. 태풍 때문에 비행기 운항이 중지됐어요. 친구 때문에 수업에 늦었어요. 감기 때문에 학교에 못 갔어요. 컴퓨터 때문에 AS 센터에 가요. 이따가 노래방에 갈래? 나도 가고 싶지만 해야 할 숙제가 많아. 숙제 때문에 못 갈 것 같아. 이번 여행은 어땠어? 즐거웠지? 여행하는 동안 계속 비가 왔어. 날씨 때문에 고생만 했어. 무슨 일 있어? 얼굴 표정이 안 좋네. 어젯밤에 머리가 아팠어. 두통 때문에 잠을 잘 못 자서 그래. 이번 주말에 토픽 시험이 있는데 이번에는 꼭 붙어야 돼. 그래? 시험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겠네. 응, 시험이 빨리 끝나면 좋겠어.